잠깐만요. 안녕하십니까, 오사장입니다. 오늘은 안산에 위치한 코차코차 잡화점에 왔는데요. 먹는 맛집은 아니고요. 아기자기한 오덕후들이 좋아하는 소품 편집샵입니다. 저 삼 번 오사장 아기자기한 거 참 좋아하는데요. 저도 피규어가 참 많거든요. 어쨌건 안산 온센에서 밥을 먹고 커피 한 잔 사러 왔다가 여기가 새로 생긴 거예요. 그래서 내려와 봤더니 난 지금 일본에 와 있는 건가 할 정도로 아기자기한 캐릭터 피규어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저도 뭐 살 거 없나 이리저리 구경하는데요. 스마일 냄비 받침을 샀고요. 다음에 또 가서 이것저것 살 거 없는지 봐야겠어요. 가게 인테리어로 안성맞춤이거든요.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제 거 쇼츠 안산맛집 보시면서 여기 한번 꼭 가보세요. 아주 눈이 돌아가네요. 사고 싶어 죽겠어. 그럼 안녕.